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HSK 5급의 유지선입니다. HSK 5급 독해 공부를 시작하기에 앞서 강의 소개를 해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의는 단기간 안에 5급 취득을 원하시는데 독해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공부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들으면 좋은 수업입니다. 그리고 강의 안에 있는 문제들은 최신 경향에 맞춰가지고 구성을 했기 때문에 요즘 문제 트렌드가 어떻지? 라고 궁금하신 분들이 또 들으시면 좋은 수업입니다. 강의 특징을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본 강의는 고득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난이도가 쉬운 기본 문제부터 해서 고득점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풀어야 할 어려운 문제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그리고 짧은 시간 동안 그 안에 5급을 통과하시고 싶으신 분들 저희 강의 안에 다양한 유형의 문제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많은 실전 연습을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직접 시험에 참가하면서 최신 출제 경향을 완벽하게 반영해냈습니다. 자, 강의 구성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본 강의 들어가기 전에 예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어휘를 제공해 드리거든요. 그 어휘를 암기하시면 수업 들을 때 훨씬 더 편하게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본 강의 들으시면서 연습 문제 열심히 풀어주시고요. 강의 끝났다고 끝난 게 아니죠. 복습 강의 들어주시면서 반복 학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강의 흐름을 좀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5급 독해는요, 전체 세 부분이 있죠. 각 부분마다 출제 경향을 완벽하게 분석했습니다. 유형별로 나누어 가지고 유형 맛보기를 제공해 드리고요. 실전 연습을 할 수 있도록 문제풀이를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끝났으면 여러분들 실전처럼 테스트를 해보셔야 되겠죠? 미니 테스트를 통해서 실력 점검도 해보시고요. 또 문제풀이 꼼꼼하게 진행해 드릴 겁니다. 자, 복습 강의도 있습니다. 변형된 문제를 풀어보시면 문제 해설을 제공해 드리고요. 중국인 원어민 선생님께서 음성을 녹음하신 그 지문을 들으면서 공부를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강의 안에는요, 학습자분들께서 쉽게 헷갈리는 부분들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어휘를 짚어드리고요. 그리고 시험을 풀려면 스킬이 필요하겠죠? 때문에 5급 시험 비법을 아낌없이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또 출제자 의도에 맞춘 어휘 설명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강의는 부가 컨텐츠도 매우 풍부합니다. 보세요. 5급 기출 어휘집도 드리고요. 원어민 mp3 음성 파일도 드리고요. 파트별 미니 테스트 기출문제 2회 받아쓰기 용지 파일까지 아낌없이 모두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고득점을 단기간 내에 취득할 수 있도록 백발백중 노하우를 아낌없이 전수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본 강의에서 만나요.